오늘부터 내일까지 한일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12년 만에 정상회담을 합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도착해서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현충원에 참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에 지난 3월달에 갔을 때는 일본에서 그렇게 집회를 하고 비난을 하고 안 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무리 과거를 생각한다 하더라도 일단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인데 오늘 정도는 안 해야 안 됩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집회를 하고 있는데 지금 한일회담을 한일 한국과 일본이 잘 되는 거 보기 싫은 사람들은 대한민국 좌파들과 대한민국 민주당 국회의원들, 정의당 국회의원들, 통진당 국회의원들이 아닙니까? 우리가 과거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언제까지 그러면은 일본하고 미국하고 전부 적들고 중국하고 북한하고 막 당신들이 그렇게 가서 될 겁니까? 북한에 중국에는 말 한마디 못하는 좌파들과 민주당 국회의원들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가 일본에 당한 거는 맞아요. 그렇지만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지금 베트남은 대한민국 국민들 비난 비판 맨날 해야 되겠네. 안 그렇잖아요. 세월이 흐르고 또 사과하고 하면은 그래야지. 우리가 언제까지 전부 다 적을 들고 한국이 번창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한국만 가지고 무엇이 한국에 나오는 게 있느냐고. 한국에 무슨 돈을 버리는 게 있느냐고. 대한민국 수출 아니면 못 먹고 삽니다. 뭐로 먹고 살 겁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때로 당때는 막 그래 하더라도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서로가 지켜봐 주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연설할 때 일본 대학생이 하버드에 아마 대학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보고 고맙다 인사를 하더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사람들은 무조건 윤석열 대통령 하는 거 믿고 막 김건희 여사 막 다니는 거 믿고 다 미워. 그래가지고 나라를 어떻게 할 겁니까? 그러면은 또 좌파가 정권을 잡으면 또 보수들이 그래 할 겁니까? 이제는 우리가 국익을 생각해야 되지, 서로에 이렇게 하면은 무엇이 국민들의 국익에 도움이 되느냐 말이야. 그러니 대한민국이 썩었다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좋은 회담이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